여러분 안녕하세요. Lee얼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iPhone을 백업하고 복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주기적으로 백업하는 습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은 여러분의 핸드폰이 갑작스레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은 핸드폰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올 때, 그럴 때를 대비를 해가지고 데이터를 백업을 해두시게 되면은 나중에 새 기기나 아니면은 수리된 기기로 이제 백업을 복원을 할 수가 있거든요. 수리를 하고 나서 데이터가 초기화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업을 습관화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기기에 따라서 혹은 운영체제에 따라서 백업하는 방법이 다르다 보니까 어려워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백업하고 복원하는 방법을 가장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선 제가 macOS를 사용하는 맥북이나 아이맥 같은 컴퓨터가 없기 때문에 윈도우 PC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제가 macOS 기반으로 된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된다면은 그 영상도 따로 제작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시작 메뉴에 가시게 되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있거든요. 이게 스마트폰으로 따지면은 구글의 플레이 스토어, 애플사의 앱스토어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앱스토어를 이용을 해가지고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하듯 컴퓨터에 앱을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사용할 앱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앱을 통해서 해당 앱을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앱들이 뜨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오늘 다운받아서 활용할 앱이 애플 기기라는 앱입니다. 영어로 검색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애플 기기라고 한 글자 틀림없이 정확히 검색을 하셔야 합니다. 검색창에 애플 기기라고 입력을 하시고 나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상단에 애플 기기라는 앱이 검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앱을 클릭하시면은 설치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유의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구글 계정을 사용하게 되고 아이폰의 경우에는 애플 아이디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그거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 필수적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처럼 이메일 주소가 뜨고 제 이름이 뜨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이처럼 로그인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면 로그인하는 화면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다면은 그거를 컴퓨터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고, 없으신 분들은 새로 만드셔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앱을 설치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는 겁니다. 로그인을 하시고 나셨으면은 이 앱을 설치해 줍니다. 어플을 설치하시게 되면은 실행하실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열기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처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약관 동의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자세히 읽어보시고 동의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애플 기기 시작하기 창이 나오죠. 여기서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준비는 끝나게 됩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시작하려면 애플 기기를 연결하십시오 라는 문구가 뜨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아이폰 모델에 따라 맞는 케이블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이해를 위해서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이폰 15 이전 아이폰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요런 단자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끝에 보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생긴 단자가 있는데요. 이게 아이폰 15 이전의 아이폰에서 맞는 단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 15 이상의 아이폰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요런 형태의 단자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단자는 갤럭시하고 호환되는 단자이기도 합니다. 요런 단자로 된 케이블을 사용하셔서 컴퓨터랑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단자도 중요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요런 식으로 생긴 USB의 경우에는 옛날 컴퓨터에서 주로 연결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요런 형태의 단자가 기본적으로는 아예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요즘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요런 A타입의 USB 형태가 아닌 C타입이 많이 탑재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반대쪽에도 C타입으로 된 그런 케이블로 연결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 케이블이 없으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젠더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반대로 이런 형태의 단자가 없으신 분들이라면은 이런 변환 어댑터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든 여러분의 환경에 맞는 케이블을 연결을 하셔가지고 컴퓨터에 연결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을 사용하든 연결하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반드시 여러분 휴대폰하고 컴퓨터에 연결할 수 있는 호환되는 케이블을 연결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면은 컴퓨터 화면으로 다시 돌아와서 휴대폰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연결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휴대폰에서 만약에 신뢰하겠습니까? 라는 팝업창이 나오게 된다면은 신뢰를 해주셔야지 컴퓨터하고 연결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신뢰창이 안 나온다면 잠금 해제를 먼저 하시고 난 후 팝업창이 표시가 되면은 허용을 눌러서 컴퓨터를 신뢰해 주세요. 이렇게 연결에 성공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핸드폰 정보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의 이름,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휴대폰의 모델명, 그리고 여러분의 휴대폰 용량, 그리고 사용 가능한 용량 등을 컴퓨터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번 영상에서 백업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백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이 처음 사용하시게 되면은 사용자의 iPhone에 있는 중요한 데이터 대부분을 아이클라우드에 백업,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으실 텐데요. 이 부분을 두 번째에 있는 iPhone의 모든 데이터를 이 컴퓨터에 백업, 이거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컴퓨터에 백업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로컬 백업 암호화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거를 체크를 하셔야지 여러분의 iPhone에 있는 모든 정보가 완전히 백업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로컬 백업 암호화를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암호를 생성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가장 기억하기 쉬운 암호로 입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암호를 잘 기억하지 못한다 하시면은 여러분의 개인 메모장에다가 비밀번호를 메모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로컬 백업 암호화까지 체크를 하셨다면은 이제 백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백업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메뉴가 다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백업을 하시게 된다면은 두 가지 옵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백업을 누르시면은 여러분의 iPhone에 있는 데이터를 컴퓨터에 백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iPhone의 모든 데이터를 컴퓨터에 백업할 수 있도록 체크를 하셨고 로컬 백업 암호화까지 체크를 하셨다면은 지금 백업을 눌러 iPhone을 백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밑에 여러분의 iPhone이 백업되고 있다는 팝업 메시지가 표시가 되면서 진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백업 도중 암호로 잠겨져 있어 iPhone을 백업할 수 없다, 이런 메뉴가 뜨게 된다면은 iPhone을 잠금 해제하여 암호를 풀어주시면은 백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백업하실 때 중요사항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의 핸드폰 데이터 양, 그리고 컴퓨터 사양, 그리고 케이블 종류에 따라 속도가 차이가 날 수도 있으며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때 답답하시다고 케이블을 빼거나 휴대폰을 강제로 끄게 되면은 백업 데이터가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강조드리는 바이지만은 백업을 하실 때는 차분히 기다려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백업을 완료하셨다면 최근에 컴퓨터가 언제 백업했는지 날짜하고 시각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은 여러분의 아이폰 데이터를 성공적으로 컴퓨터에 백업이 완료가 된 것이며, 언제든지 필요할 때 여러분의 아이폰 데이터를 새 아이폰이나 초기화된 아이폰에서 다시 복원을 해서 필요할 때 언제든지 컴퓨터에서 여러분의 아이폰으로 백업 자료를 다시 복원시킬 수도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여러분의 아이폰 데이터를 백업해서 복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폰을 연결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아이폰의 정보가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밑으로 내려보시게 되면은 세 가지 옵션이 생긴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백업을 관리할 수 있는 옵션과 그리고 지금 백업, 백업에서 복원하는 옵션까지 생긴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은 백업에서 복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백업에서 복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아이폰에 복원할 백업을 선택하십시오 라는 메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백업하셨던 아이폰들의 목록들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가장 최근에 백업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만약 여러분의 다른 아이폰에서 데이터를 복원하는 경우에는 다른 아이폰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아이폰에서 백업해 놨던 거를 다시 복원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암호 백업을 설정해 놨죠. 그렇기 때문에 암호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암호를 입력하고 나서 복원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원하시기 전에 주의하실 상황은 보시는 것처럼 백업에서 복원하기 전에 이 아이폰의 컨텐츠가 지워집니다 라고 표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현재 여러분의 아이폰에 있는 데이터가 지워지고 선택하신 백업본으로 덮어 씌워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충분히 확인하시고 만약에 여러분 아이폰에서 중요 데이터가 있다면 별도로 백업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지우기 및 복원을 클릭해줍니다. 만약 다음과 같이 여러분의 아이폰에서 나의 찾기를 꺼야 한다는 팝업창이 나온다면 여러분의 아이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 여러분의 계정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은 메뉴 버튼 중에서 나의 찾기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나의 찾기에 들어가신 다음 나의 아이폰 찾기를 눌러주신 다음 나의 아이폰 찾기를 비활성화로 스위치를 해놓으면은 여러분의 애플 아이디의 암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애플 아이디 암호를 잊어버리셨다면 어떠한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여러분의 애플 아이디의 암호를 다시 찾으시거나 여러분의 애플 아이디의 암호를 새롭게 다시 설정을 해주셔야 여러분의 아이폰 찾기를 끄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암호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암호를 입력해 주시게 되면은 나의 아이폰 찾기가 성공적으로 꺼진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백업에서 복원이 진행이 되게 되면은 아이폰을 지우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이폰을 세팅해 주시게 되면 컴퓨터에서 백업에서 복원이라는 로딩 표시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오래 걸릴 수 있으나 기다려 주시면은 백업에서 복원이 완료가 될 겁니다. 아이폰에서는 백업에서 복원을 진행 중이라는 메시지가 표시가 되며 백업 데이터를 불러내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아이폰이 다시 부팅이 됐다면 홈 버튼을 눌러 세팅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복원이 완료됨에서 계속 버튼을 누르시고 터치 아이디나 Face ID 등 간단한 암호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아이폰 데이터가 복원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아이폰을 세팅하시고 나면 아이폰 시작하기라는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이때 시작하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러분이 백업하셨던 아이폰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되며 여러분이 사용하셨던 앱 데이터도 다시 다운로드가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은 여러분의 아이폰의 백업 데이터에서 복원이 성공적으로 완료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폰을 백업하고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계속 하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것입니다. 이렇듯 백업을 습관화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백업을 하시게 되면은 위급 상황에서 여러분의 휴대폰을 언제든지 복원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백업을 습관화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만약에 이 영상을 따라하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은 막히신 점, 문제가 생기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